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덕분에 저희가 진짜 힘을 받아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고마워요, 피어나!
네, 지금까지 Blue Flame, Infinities 그리고 No Celestial 무대까지 했는데 피어나 어땠어요? 다행이다. 진짜 No Celestial 무대에서는 은지 언니가 완전 인기를 치셨죠?
감사합니다. 네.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었어요. 기타 퍼포먼스와 함께 No Celestial을 열어봤는데요. 네, 제 기타 퍼포먼스 오늘 어땠어요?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무대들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번 콘서트를 더 천 퍼센트 완벽하게 하려면 어, 뭐가 필요할까요?
어...
LE SSERAFIM?
맞아요, LE SSERAFIM.
핑퐁?
핑퐁이요?
아,
저 오늘도
오늘도 알 것 같아요. 아, 재미없으니까 다른 사람이 한번.
아, 저 핑퐁이요, 핑퐁.
핑퐁.
핑퐁 다들 들고 계시죠? 아.
핑퐁도 근데 맞는데 제가 원한 답이 아직 안 나왔어요.
어, 뭐죠?
피어나!
어, 윤진이.
피어나가 맞췄네요, 오늘.
아,
아쉽게도. 피어나밖에 모르네요.
근데 아무래도 피어나가 먼저긴 한데 모르는 척하기 진짜 힘들었어요.
맞아요. 네, 힘들었어요. 맞아요. 피어나인데 LE SSERAFIM 콘서트는 이렇게 많은 피어나분들이 있어야 완성이 되잖아요.
네.
지금도 너무 큰 응원을 보내주시긴 하지만 이제부터 시작할 무대들을 위해서는 더 큰 용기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그럼 오늘도 단체 구호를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구호요?
아, 단체 이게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화이팅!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맞아요.
새로 만든
오늘도 힘차게 해봅시다.
기대하세요.
우리 한번 하고 같이 해볼까요? 한번 볼래요?
네네. 보여줄게요.
그래요, 보여줄게요. 시작.
LE SSERAFIM!
하늘을 좀 당황하셨죠?
여러분 감사해요. 이렇게 우우 해주시면 됩니다.
해요.
이게 좋아요.
다 같이 해볼까요?
이거 근데 디테일이 있어요.
네.
이게 우우 하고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우우
보내야 돼요.
멀리
멀리 말려야 돼.
다 같이 할 수 있죠? 네. 부끄러워도 한 번만 해주세요.
저희 소원이에요.
시작.
LE SSERAFIM!
완벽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러분.
너무 잘한다.
잘한다. 그러면 이제 몸도 조금 풀었으니까 이제 목도 조금 풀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노래 중에 목 풀기 딱 좋은 내- 노래가 있잖아요.
딱 좋은 노래요?
네. 딱 좋은 노래가 있는데 다들 Good Parts 아시죠? Good Parts 아시죠?
Good parts 좋은 부분.
좋은 부분.
좋은 부분.
좋은 네.
어이없어.
그러면 이제 좋은 부분을 저희가 먼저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good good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준비됐죠?
오케이. 그러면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피어나도 같이 하는 거예요. 알았죠?
오.
오케이.
알겠대요.
시작할게요.
네.
둘, 셋.
오.
오.
오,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조금만 더 크게 한 번 더 할 수 있죠?
오케이. 시작.
아우. 오.
아,
역시.
역.
아니 이렇게 잘할 거면서 처음에는 또 그렇게 부끄러워하시네.
맞아요.
<laughs> 낯가려.
새로운 낯가려.
예열이 조금 필요해요.
사람이 그래요, 다.
다 그렇죠.
이해해요.
그렇죠.
저희 전원 아이니까.
맞아.
너무 이해해요, 여러분.
아, 그렇지.
이해해요.
근데 이제 피어나도 준비가 완전 된 것 같으니까 다음 무대도 다 같이 완성해봅시다.
예!
화이팅!
화이팅! 자, 그 전에 다음 무대를 위해서 오늘도 약간의 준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랑 은지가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그러면 언니랑 은채가 다녀올 동안 우리는 뭐 하면